구매대행 이용 방법. 메인 화면에서 구매대행 신청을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물류센터와 운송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받는 사람 정보를 입력하실 때 이미 저장된 정보가 있으시면 선택을 클릭, 정보가 없을 경우 배송지 신규 등록을 클릭해주세요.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없으시면 메인 화면 개인 통관 부호 발급 및 조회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인 경우 사업자 번호 입력, 외국인 경우 여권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상품 링크를 복사하여 입력해주세요. 색상 사이즈가 오류가 있을 경우 수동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통관 품목을 입력해주세요. 상품 복사 추가 삭제 기능도 있습니다. 수동으로 상품 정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상품 링크 복사해주세요. 원하시는 상품 이미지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이미지 링크 복사. 수량 사이즈 등 입력해주세요. 통관 품목 입력. 부가 서비스에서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시고 구매 견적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구매 견적을 완료하신 후에 부득이한 사유로 요청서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일 대일 문의를 주세요.